안녕하세요, 찌배입니다. 날이 갑작스럽게 또 많이 추워졌죠. 그래서 이제 이전 영상에 제가 예고한 대로 한파 이전에 입을 수 있는 좀 두툼한 아우터들, 또 경량 패딩은 너무 많은 분들이 소개를 하기 때문에 경량 패딩 빼고 뭐 몇몇 코트라든지 뭐 지금 시즌에 입기 좋은 아이템들 좀 가볍게 입어보고 소개드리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테이커 스트릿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 위주로 한번 살펴볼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또 지금 입기 좋은 아우터 필요하신 분들 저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죠. 첫 번째로 제가 착용한 제품은 오늘 입고 온 제품인데요. 뭐 이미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저와 제가 진행하는 브랜드 파세르와 밀로 아카이브가 협업해서 만든 이제 르망 시어링 자켓입니다. 안쪽에 이렇게 털이 이제 무스탕처럼 털이 이제 박혀 있는 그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적당히 긴 이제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오는 이제 그런 사이즈감의 중기장 무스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진행하는 브랜드에서 만든 이제 아이템인 만큼 애착이 정말 많이 가는 아이템인데요. 예, 사실 몇 번 소개해드렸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피로도가 느껴지실 것 같아서 소개를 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입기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착용하고 온 김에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제 컬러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블랙 컬러와 브라운 컬러 이렇게 나오고요. 페이크 스웨이드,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이제 폴리우레탄 소재로 되어 있는 이제 리얼 가죽은 아닌 그런 이제 스웨이드 느낌이 나는 무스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중기장 자켓을 요즘 정말 좋아하고 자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윈터 시즌에도 좀 중기장으로 입을 수 있는 아우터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너무 거추장스럽지 않게 적당한 보온성 가지고 가면서 좀 멋스러움까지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필요해서 이제 그런 중기장 무스탕을 알아보던 찰나에 이제 해외 브랜드부터 국내 브랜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를 찾아봤는데, 리얼 레더 아니면 뭐 여성 브랜드 위주로만 진행을 하다 보니까 남성분들이 입기에 좀 합리적인 가격에 입기에 좋은 좀 중기장의 무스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제품은 내가 입고 싶으니까 꼭 한번 기획해봐야겠다 싶어서 이제 밀로 브랜드랑 같이 협업을 하게 된 제품이고요. 이제 폴리우레탄 페이크 레더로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뭐 리얼 가죽만큼, 리얼 스웨이드만큼의 엄청 그런 고급스러움까지는 느껴지진 않는 제품이지만 이렇게 좀 질감 처리라든지 텍스처감이 어느 정도 살아있어 가지고 그래도 좀 적당한 고급스러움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소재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쪽에 이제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부드럽지 않고 약간 두툼함을 챙겨줄 수 있는 그렇게 좀 몽글몽글하게 올라오는 그런 시어링 그런 소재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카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여기에 보통 시어링 자켓 하면은 이제 털이 이렇게 딱 달려 있잖아요. 제가 목이 짧다 보니까 목이 너무 짧아 보이는 형태고 또 이제 좀 수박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다 보니까 그냥 일반 카라에 약간 이렇게 달려 있는 정도, 시어링 달려 있는 정도로만 만들면 그래도 잘 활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그렇게 제작을 했고, 이렇게 좀 올려서 안쪽에 있는 비조를 착용하면 좀 겨울의 따뜻함과 멋스러움을, 남성미를 같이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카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라가 사실 저는 많이 높게 올라오는 걸 좋아하진 않는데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카라가 아무래도 두께감이 있다 보니까 너무 카라를 짧게 만들면 이게 이렇게 잘 안착이 되질 않더라고요. 붕붕 뜨는 느낌이 있어서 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카라를 좀 크게 올려줬고, 그렇지만 이 윗부분만 올리고 뒤에 부분은 너무 높지 않게 설정해줘서 어색하지 않게 저 같은 둥글둥글한 얼굴 타입도 잘 이렇게 안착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제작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이렇게 절개 라인을 통해서 심심함을 좀 방지해줬고요. 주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웃 포켓으로 하는 보통 브랜드들이 많은데 그렇게 되면 좀 너무 귀여운 느낌이 살다 보니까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이렇게 옆으로 찔러 넣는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아이에 봤을 때 깔끔해 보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제작을 해줘가지고 좀 남성미 있고 미니멀한 스타일부터 캐주얼한 느낌까지 다 두루두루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준 시어링 자켓입니다. 이게 지금 입기 정말 좋습니다. 저같이 무채색 이제 베이스로 하는 그런 유려한 실루엣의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활용도가 높을 것 같고, 좀 이제 중기장 이런 무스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꽤나 비싼 리얼 레더로 되어 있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100만 원을 호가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를 이제 입문템으로 사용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제품들로 입문해 보시고 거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마음에 드시면 조금씩 리얼 레더까지 업그레이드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셔터의 파인마스터 펠트 피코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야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제품이고 또 셔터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시는 이제 피코트 라인인데요. 이게 또 이번 연도에도 업그레이드 돼서 발매가 됐기 때문에 한번 또 착용을 해봤습니다. 컬러는 다크 네이비랑 또 melange brown, melange 베이지 컬러가 하나 더 있는데 저희 측에는 이렇게 이제 다크 네이비 컬러만 들어와서 다크 네이비 컬러로 한번 착용을 해봤고요.
사이즈는 요게 지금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미디움 사이즈인데 꽤나 여유 있는 사이즈감의 그런 좀 넉넉한 품의 그런 피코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깨는 과장되지 않게 약간 클래식하게 빼주고 여기에 따로 뭐 이제 패드나 뭐 이런 걸 넣어주지 않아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제 굴려서 떨어질 수 있게 그 정도 사이즈감으로 그 정도 어깨 라인으로 만들어줬고 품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레이어들을 통해서 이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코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전면부에 이런 식으로 피코트의 머신 이렇게 찔러 넣을 수 있는 주머니와 이렇게 플랩 포켓 이렇게 두 가지 주머니 형태로 마무리를 해줬고, 기장은 미디움 사이즈 기준 저의 허벅지를 조금 넘는 정도, 그 정도 사이즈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라의 라펠이 꽤나 넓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남성적인 느낌이 확 살아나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카라를 들어 올려서 비조를 체결해서 이렇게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게 돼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제 카라 안쪽 부분에 요즘 많은 브랜드에서 활용하고 있는 이제 레더 배색을 넣어줘서 이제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아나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준 피코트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보통 대부분의 브랜드들이 피코트를 좀 무거운, 좀 빳빳한 그런 소재감으로 이제 해석을 하는데, 셔터에서는 굉장히 좀 부드럽고 그렇지만 좀 두께감은 있는 이제 울 100% 소재를 사용해줘서 이제 무겁지 않게 유려한 실루엣이 나올 수 있도록 그 정도 이제 소재를 사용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본 피코트, 이제 피코트 많이 찾으시잖아요. 그래서 피코트, 기본 피코트 필요하셨다면 이 셔터 제품 한번 꼭 경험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아트이프액츠의 워시드 울 피코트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피코트인데 앞전에 소개드린 셔터 제품보다는 조금 더 사이즈가 정사이즈로 떨어지고 좀 더 클래식한 맛으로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라지 사이즈인데 어깨가 살짝 남는 정도로 떨어지고 가슴품도 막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폭 자체가, 품 자체가 크지 않게 적당한 기장감을 가지고 있지만 품은 크지 않게 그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소재에 있습니다. 요즘 빈티지한 그런 제품들이 가장 많은 유행을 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울에도 조금 빈티지한 가공을 더한 washed 울 소재를 많이 사용하는데, 아트이프액츠에서도 이렇게 좀 빈티지한 질감이 느껴지는 이런 이제 washed 울 소재를 사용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소재 혼용은 울 80에 나일론 20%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게감이 굉장히 가볍고 이제 두께감은 막 두껍진 않아서 한겨울에 입기에는 조금 많은 레이어드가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지금 정도 날씨까지는 뭐 영하 막 3도, 4도 그 이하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까지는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법한 그 정도 두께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카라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비조 체결을 해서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코듀로이 배색을 디테일을 넣어줘서 조금 더 차분한 느낌이 같이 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을 해준 제품입니다. 전면부 가슴 쪽에 찔러 넣을 수 있는 주머니, 그리고 옆에 이렇게 플랩 포켓으로 이제 정갈하게 마무리되어 있는 그 정도 디자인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무채색으로 좀 소재감에 포인트를 주는 그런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아우터로 이제 좀 중기장으로 입을 수 있는 코트로 이번 겨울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틸네스의 빈티지 코튼 콜드웨더 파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블랙 컬러랑 네이비 컬러 나왔는데 저희 측에는 블랙 컬러만 입고가 돼서 이렇게 블랙 컬러만 소개해드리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이전 스틸네스 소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드렸던 제품인데 이제 정식적으로 입고가 되고 취향에 굉장히 잘 맞는 제품이라 한 번 더 소개를 드립니다. 또 거기다가 또 중기장이에요. 그래서 계속 제가 중기장 아이템들만 소개드리고 있는데 제 취향이 요즘 중기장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중기장 제품들만 너무 많이 소개드리지 않나 싶긴 하지만 그만큼 활용도가 너무 좋고 예쁩니다. 이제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제 빈티지 느낌이 확 들어가 있는 이제 코튼 원단에 이제 써니드라이 가공이 되어 있는 그런 제품에다가 이제 biowashing까지 더해줘가지고 굉장히 이제 빈티지한 멋이 살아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같이 가지고 가는 그런 제품이고, 콜드웨더 파카를 재해석한 제품인 만큼 콜드웨더 파카가 가지고 가는 기본적인 디테일은 다 가지고 갑니다. 사이드에 이런 주머니라든지 이런 플랩 포켓 디자인들, 그리고 옆으로 찔러 넣을 수 있는 디자인, 그리고 후드 수납 디자인까지 이런 디테일들은 쭉 다 가지고 가고, 이제 지퍼는 이런 식으로 좀 무광으로 좀 잘 톤이 맞도록 그렇게 설정해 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거 제가 이 사이즈 착용을 했고요. 지금 니트와 티셔츠 그 정도 레이어드 했는데 저한테 약간 여유 있는 정도, 이제 품도 한 겹 정도 더 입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핏이라서 그 정도 사이즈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게 가격대가 막 저렴하진 않습니다. 이제 40만 원 정도, 40만 원 초반 정도의 그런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 질감의 옷을 이제 일본 브랜드로 넘어가면 제가 봤을 때 한 100만 원, 80만 원 정도 할 수 있을 법한 그 정도의 이제 가성비가 개인적으로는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이 들고, 또 이제 두께감이 생각보다 있습니다. 이제 사진으로 봤을 땐 굉장히 얇아 보일 수 있는데 간절기 아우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안쪽에 기모 안감을 덧대기도 했고 이 겉감 소재감이 굉장히 좀 두툼한 코튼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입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고, 또 안쪽에 뭐 라이너 자켓이라든지 이런 거 껴입으면 이제 한겨울까지도 충분히 날 수 있을 법한 그런 무게감 있는 이제 아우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런 제품들 좀 멋스럽게 오래도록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 필요하셨다면 이 스틸네스 제품 한번 눈여겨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중기장 아이템만 소개드린 것 같아서 다음은 좀 숏한 기장감의 아우터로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제 디앤에스알의 울 헤링본 해링턴 크롭 자켓이고요. 제가 지금 라지 사이즈를 착용해서 이제 크롭한 느낌이 막 많이 나진 않지만 이제 크롭 기장감에 적당히 짧은 기장감의 그런 해링턴 자켓인데, 이렇게 이제 좀 남성미가 있는 이제 헤링본 원단을 사용해줘서 좀 두 마리의 토끼, 남성미와 좀 이런 섹시한 느낌까지 같이 살리고 가는 그런 해링턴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제가 미디움 사이즈가 맞을 것 같은데 지금 미디움 사이즈 품절을 라지 사이즈를 착용을 했고요. 이제 크롭 기장과 굉장히 여유 있는 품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어깨 라인도 이렇게 좀 과장되게 드랍되게 떨어지는 그런 해링턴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에 이런 식으로 절개 라인 정도 하나 더 넣어줘서 조금 더 위트를 살려주는 그런 이제 해링턴 디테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넥 높이는 좀 높게 올라옵니다. 완전 하이 넥까지는 아닌데 적당히 미드 넥 정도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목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머니는 이런 식으로 이제 플랩 포켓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단추 디테일 하나 정도 더 넣어줘서 이제 여밈으로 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디테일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해링턴 자켓이지만 이렇게 헤링본 소재를 사용해주고 실루엣에 변형을 줘서 조금 더 위트와 남성적인 느낌을 살려준, 좀 섹시한 느낌을 살려준 그런 크롭 자켓이라서 이런 울 소재로 되어 있는 숏한 기장감의 자켓 필요하셨다면 이 디앤에스알 제품도 한번 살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노운의 퀼티드 점퍼 제품 한번 착용해봤습니다. 이 컬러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컬러와 이제 블랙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전면부에 그리고 이렇게 후면부에 이제 퀼티드, 신슐레이트로 퀼팅 처리가 되어 있는 이제 숏한 기장감의 블루종 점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지만 또 심심한 느낌을 없애주기 위해서 전면부 이렇게 포켓 디테일 정도 하나 넣어줬고, 이렇게 어깨 라인은 레글런으로 빠지는데 이 라인을 조금 높게 설정해줘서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줬고, 요 neckband도 너무 높지 않게 약간 카라리스 높이 정도랑 비슷하게 라이너 자켓 정도 같이 그렇게 만들어준 그런 제품입니다. 소매와 이제 밑단은 너무 짱짱하지 않은 밴딩을 통해서 어느 정도 잡힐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줬고, 소매 쪽에는 이렇게 스냅 디테일을 통해서 조금 더 강하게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줬고요. 사이즈는 제가 지금 1 사이즈 착용했고요. 크롭한 기장감, 그리고 너무 오버하지 않은 그런 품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정도 레이어드 가능하게 이제 그 정도 사이즈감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런 디자인들은 뭐 쉽게 뭐 유행을 타는 그런 디자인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하나 구비해두면 꽤나 오래 좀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렇지만 또 위트는 살아나는 그런 이제 아우터라서 지금 같은 시기에 입기 좋은 좀 너무 헤비하지 않은 그런 겨울 아우터 필요하시면 요거 한번 입고 좀 레이어드해서 한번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한파 전까지 이제 요즘 입기 좋은 그런 약간의 두툼한 아우터들 한번 가볍게 소개했습니다. 또 관심 있으신 제품들은, 또 궁금하신 제품들은 가볍게 뭐 댓글로 코멘트 주시면 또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헤비한 아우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랜드콜렉터 찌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